문서운이 조금 들을 거예요. 아, 내가 문서를 잡아서 조금, 아, 이제 이 나이에 조금 안정되게 편하게 가볼까? 변동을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있을 거예요. 움직여도 괜찮으시겠다 그러셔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천구백칠십 년생 오십다섯 개띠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어, 오십다섯, 오십,
네, 반평생 하고도 오 년을 더 살아오신 우리 개띠분들인데, 우리 오십오 세 개띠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예. 예. 힘들었던 일?
음.
힘들었던 일은 그래도 뭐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산다고 잘 살아서 올해는 그래도 힘을 내고 열심히 살으려고 노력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들이 그래도 이 사람이 작년, 재작년에 뭔가를 좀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옮겨 앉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참 마음적으로 행복했고 좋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올해 기대감이 좀 많아요. 기대감이. 그러니까 음력 삼월 달이니까 삼월 달에는 조금 이제 이렇게 넘기시고 사월, 오월, 어, 오월, 유월 달부터는 좀 좋아져. 그러니까 좀 좋아진다 소리가 나오니까 여태까지는 좀 힘들게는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그래도 잘 되겠지. 기대 희망상 잘 넘기세요. 올해 음력 삼월, 오월을 그래 놓고 나면 그때부터 좋아요. 그리고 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분인. 왜냐면 어, 어떻게 보면 의리도 있어요, 이분들이. 그러면서도 어떨 때는 또 아닌 거는 내가 어, 아예 생각을 안 할 때도 있었는데 아예 생각 안 하지 말고 그냥 조금 생각을 해보고 가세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음력 유월 지나가고 나서부터 좋아진다라고 했잖아요.
네.
어떤 부분들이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어, 음력 유월 달부터는 어, 왜냐면 갑진해가 이제 저물어 가거든요. 갑진해가 저물어 가면서 이분들이 올해 뭐 문서를 자꾸 이동을 해볼까 직장을 옮겨볼까 했던 이분들도 변동이 생기거든.
변동?
음, 변동이 생기면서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망설임이 많았어. 망설임이. 망설임이 초에는 있었는데 이제 올 유월 달 넘어가고 이제 칠월 달 되면은 좋은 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이동을 한다든지 변경을 해본다든지 그런 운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 운이 들어오는 거를 가지고 어, 잘 요렇게 이용을 하시면 올해 잘 넘어가고 좋다 소리 나요.
그 변동이라고 하면 어떤 변동이 될까요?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쉰 살 중반이 되면 회사를 다니다가 퇴직을 할 사람도 있고 정년퇴직까지는 가지 못하고 그냥 퇴직을 할 사람도 있고 정년퇴직 가는 분도 있지만 그 못 가고 이동을 하려고 하는 건 문서운이 조금 들을 거예요.
문서를, 아, 내가 문서를 잡아서 조금, 아, 이제 이 나이에 조금 안정되게 편하게 가볼까? 뭐 이런 생각. 또 아니면 내가 하고 있던 일을 조금 이제 변동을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때 가서 그렇게 움직여도 괜찮으시겠다 그러셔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변동을 줘도 좋다라는 거죠.
네네네.
어, 그리고 우리 오십오 세 개띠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
네. 아, 조심해야 될 분은 이분들이 올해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음, 몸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몸이 어떨 때는 갑자기 막 그냥 여기도 아팠다 저기도 아팠다 이러면 어 내가 이거 무슨 병 걸린 거 아니야? 근데 병원에 가 검사는 한 번은 해보세요. 한 번은 해보시는데 그렇게 큰 저기는 아닌데 몸이 좀 여기도 안 좋다 저기도 안 좋다 소리가 나고 어떤 분은 몸에 칼 댄다 소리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거 뭐 몸에 칼 대서 건강해질 수 있다면 행복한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몸에 칼을 대도 못 고치는 병이 제일 불안, 불행 중에 불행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하시면 되겠어요. 네.
자, 끝으로 우리 오십오 세 개띠분들에게 어, 올 한 해 잘 보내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예, 오십오 세 개띠 여러분, 올해 갑진년 해에 들어서서 아, 살기 힘드시죠? 힘도 들고 망설임도 있고 생각도 많으시죠? 근데 올해, 어, 음력 오월달 넘겨가시면서, 어, 조금 행복이 찾아올 겁니다. 그러고, 어, 어떻게 보면 재혼, 어, 인연줄 이런 분들도 올 거니까, 어, 잘 생각해서 조심해서 힘내시고 좋은 일 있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